네, 오늘 이 저녁에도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양옆에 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살라마, <laughs> 살라마. 네, 우리 탄자니아 인사입니다. 평안을 빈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샬롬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샬롬하고 같은 어원입니다. 살라마라고 인사하는데요. 네, 오늘 우리 저녁에 선교 보고 예배로 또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이 저녁에 선교의 열매들을 함께 나눌 때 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탄자니아 단기 선교 10기 열매팀으로 탄자니아를 지난 7월 14일부터 26일까지 잘 다녀왔습니다. 사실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덧 3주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역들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선교사로 살아가는 열매팀과 또 우리 모든 선교팀이 되기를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탄자니아 선교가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2년 전에 8기 보라팀과 함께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정말 너무 좋은 시간을 잘 보내고 왔습니다. 잊을 수 없는 추억들, 사람들, 또 은혜를 가득가득 안고 왔는데요. 정말 꿈과 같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또 갈 줄은 몰랐어요. 저는 그때가 마지막인 줄 알았습니다. 제 평생에 아프리카를 갈 거라고 생각조차 한 적이 없었고, 오케이, 한번 다녀왔으니까 이제는 끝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탄자니아를 또 갔다 와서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 근데 솔직히 제 마음 한구석에는요, 쉽지 않은 마음도 조금 있기는 했습니다. 탄자니아 가는 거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그런데 이제 여름이 되면 사역들이 많아지잖아요. 무엇보다도 수련회를 준비해야 되는데, 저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청년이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수련회를 준비해야 되는데 2주 동안 탄자니아에 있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체력이 조금 후덜덜합니다. 제가 그 탄자니아 가기 전날에 토요일 아침에 수액을 맞고 왔는데요. 화요일부터 이제 딱히 이유가 없는데 화장실을 막 가는 거예요. 잘못 먹은 것도 없는데 장염이라는 거죠. 생각해보니 제가 우리 교회 와서 딱 두 번 수액을 맞아봤거든요. 첫 번째가 2년 전에 탄자니아 가기 전이었고, <laughs> 그리고 두 번째가 이번 탄자니아 가기 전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함께한 우리 열매팀 중에서 저 포함해서 3명이 수액을 맞았거든요. 안타깝게도 모두 다 청년 2부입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1부보다는 좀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는 거죠. 무엇보다도 저의 그 사랑하는 아내와 2주간 떨어져 있을 생각에 차마 비웃는 소리가 들리는 <laughs> 네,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신혼은 전쟁에서도 빼주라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아프리카를 보내다니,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신명기 24장 5절 말씀 상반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laughs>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아멘. <laughs> 여러분, 그런데요, 그 뒤에 반전이 있었습니다. 우리 뒤에 말씀 끝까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특권은요 1년만 누릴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결혼 1주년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거였습니다. 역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잘 다녀왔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팀은요 10기입니다. 이제 10번째로 탄자니아를 가는 선교팀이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이름을 지을까 함께 고민하고 기도한 끝에 이제 열매팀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제 10기니까 열매팀이기도 하고, 그동안 우리 교회가 이제 그 탄자니아에 뿌린 씨앗이 어떻게 열매 맺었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셨는지 확인하고, 우리도 새로운 복음의 씨앗을 뿌리자는 마음에 열매팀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번 10기는요 역대 최다 인원인 총 22명이 함께 했습니다. 네, 이렇게 22명이 1번부터 22번까지 번호순을 쫙 서 있는데요. 나이 순입니다. 네, 제가 <laughs> 1번입니다. 제가 1번이고 우리 마지막 22번까지 22명이 함께 했는데요. 사실 그동안 단기 선교 지원을 받으면 20명이 넘었던 경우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30명 가까운 청년들이 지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현지 사정과 또 인솔하는 이제 사역자가 저뿐이라서 이제 선교를 가고자 하는 마음을 먹고 지원했지만 함께할 수 없는 청년들도 많았습니다. 함께하지 못하는 그 청년들의 마음까지 함께 가지고 더 감사하게 또 열심으로 선교를 준비하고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작년부터요, 이제 아이비 학교는 저희 교회에서 오랫동안 사역하시다가 이제 파송을 받으신 김승호 선교사님께서 그 사역을 이제 총괄해서 맡고 계신데요. 확실히 우리 교회 출신 사역자는 다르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왔습니다. 일을 너무 많이 시키세요. 하고 싶은 사역도 막 많으시고 아이디어도 다양하신 거예요. 그리고 잘 해야 돼요. 약간 잘 못하는 것 같으면 눈치를 주세요. 그래서 <laughs> 준비할 때부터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일정이 쉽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저희 팀원들이 뭐 여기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 갖고 또 현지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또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내고 왔습니다. 두 달이 넘는 준비 기간을 지나서 드디어 출국하는 주일 저녁이 되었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배웅으로 이제 인천공항을 가고 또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단기팀이 탄자니아를 갈 때면 언제나 이민 가방을 들고 갑니다. 그 가방에는 아이들 특별 활동을 위한 교보재와 또 아이들의 교복, 또 저희 식사를 위한 음식, 또 선교사님들이 필요한 물품 등 많은 짐들을 가득가득 채워가는데요. 저희가 22명이었잖아요. 한 사람 앞에 이민 가방을 두 개씩 들고 갈 수 있습니다. 두 개씩 들고 가고 그다음에 배낭을 하나씩 들고 갈 수 있는데요. 배낭에 저희 짐을 다 넣고 이제 모든 이민 가방, 그러니까 총 44개의 이민 가방을 들고 갔는데요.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많은 가방을 들고 비행기를 탑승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은 저희가 짐을 싸기 전에 이민 가방을 깔아놓은 건데요. 네, 실버홀에 가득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 가방에 짐을 아주 가득 채워넣고 저희가 비행기를 탔습니다. 무엇보다도 현지에서요, 짐을 들고 이제 공항을 나선 일이 가장 걱정이었습니다. 탄자니아는 이제 여행객의 짐을 압수해서 관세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마 이제껏 갔던 모든 선교팀이 다 짐을 압수당했다고 알고 있거든요. 저도 8기 때 한 개인가 두 개를 이제 압수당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가 짐이 몇 개입니까? 44개잖아요. 동양인들이 44개의 짐을 끌고 가면 누가 봐도 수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얼마나 많은 짐이 이제 압수를 당할까 걱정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역대 최초로 단 하나의 짐도 걸리지 않고 모든 짐이 다 무사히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무사히 탄자니아에 도착하고요. 다음날 아침부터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침에는 아이비 학교 아이들과 함께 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찬양을 함께하고 제가 영어로 설교하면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네, 저희가 준비한 찬양을 우리 함께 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어로 설교를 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미국에서 7년 동안 있었거든요. 근데 한 번도 영어 설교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많은 영어 설교에 부탁을 받았지만 다 한사코 겨절했는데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첫 영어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는 저학년 학생들과 또 오후에는 고학년 학생들과 특별 활동을 하고, 이후에는 글로리 비전과 삼성 두드림 방과후 학교 수업을 했는데요. 사실 저건 저희가 가르쳐 준 건 아니고 저 아이들이 준비해서 저희에게 선물로 불러줬던 찬양입니다. 저희가 눈물을 많이 흘렸었는데요. 이렇게 삼성 두드림 방과후 학교뿐만 아니라 아이비 학교 선생님들을 격려하는 위로회와 또 새로 지은 기숙사의 담에 벽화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모기를 쫓아가며 열심히 벽화를 그렸습니다. 네, 완성된 사진인데요. 너무 예쁘죠? 박수 <laughs> 한번. 네. 네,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 저희가 진짜 한 2, 3일 동안 밤 또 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벽화를 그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 주변에 살고 있는 글로리 비전 방과후 아이들의 가정을 방문해서 저희가 준비해간 선물도 드리고 축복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탄자니아 북쪽에 있는 아루샤 지역을 다녀왔는데요. 홍영기 선교사님께서 현지 목사님을 도와 아가페교회와 렌자니 교회 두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는데요. 일정상 저희는 아가페 교회만 방문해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이제 완공된 아가페 교회 있는데요. 우리 한번 사진 보여주실까요? 네. 전 아니고요. 네, 아가페 교회 사진이 잘 나오지 않는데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지어졌더라고요. 2년 전에 제가 보라팀으로 갔을 때 그 자리가 옥수수 밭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옥수수를 잔뜩 베고 정리를 했었는데요. 이게 8기 때 영상입니다. 저 많은 옥수수 밭을 저희 8기 팀원들이 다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위에 교회가 세워진 거죠.
대박이다 진짜.
옥수수 밭입니다. 옥수수 밭 위에 세워진 아가페 교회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 교회 기초를 다 닦았다고 보면 되겠죠? <laughs> 제가 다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마체테를 가지고 대부분의 옥수수를 처리했던 저랑 혜성이가 기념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저기가 이제 아가페 교회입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만든 아가페 교회에 또 두 교실이 양쪽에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교실들을 아이들이 꿈꿀 수 있는 바다와 또 우주를 컨셉으로 이제 아름답게 꾸며주고 아이들과 특별 활동을 하고 또 주변에 있는 가정들을 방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잠시 제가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고 싶은데요. 저희가 이 아가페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헌금을 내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마사이 부족이 대부분인 그 지역은 정말 가난한 곳이거든요. 가정 방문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냥 벽돌을 막 쌓아 올린 집이에요. 제대로 된 문이나 창문도 없고 빛도 잘 들지 않는 아주 초라한 곳에서 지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희가 방문한 집이었습니다.
성자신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렇게 만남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교제하며 기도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는 이 집의 상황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냥 흙밭 위에 세워진 그런 집인데요. 그런데 그 집에 사는 아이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동전을, 헌금을 거룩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네, 우리 영상을 한번.
하나님의 빛 앞에서 투명한 빛 앞에서 모두 드러나 나의 문제와 하나님의 빛 속에서 따뜻한 빛 속에서 모두 고쳐진 나의 죄와
네, 이제 교회 예배를 드리러 온다고 옷도 정말 좋은 예쁜 옷을 입고 오고 이렇게 헌금을 이제 드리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는데 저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게 됐습니다. 이 가난한 아이들은 이렇게 가진 것이 없는 가운데 마음을 다해 어쩌면 자기들이 가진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리는데, 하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과 내가 가진 물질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고 있는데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리겠다는 결단으로 목사가 되었는데 나는 과연 그 다짐을 잘 간직하면서 살고 있을까? 어느새 지금의 이 생활에 익숙해져서 그 결단과 열정은 잃어버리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살고 있는 건 아닐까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내가 이 아이들보다 나은 건 대체 무엇일까? 내가 과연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가르칠 자격은 있을까? 숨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여러분 찬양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영상에서 들으셨겠지만 하나님의 빛이라는 우리나라 찬양이었어요. 우리나라 찬양을 헌금 찬양으로 부르고 있는 건데요. 사역하시는 홍영기 선교사님이 참 재미있는 분이세요. 해병대 출신이신데 아이들한테 해병대 박수를 가르쳐서 아프리카 애들이 박수를 막 이렇게 치면서 찬양을 하거든요. 근데 그냥 이 한국 찬양인데 그냥 찬양이 좋아서 헌금할 때마다 그냥 계속 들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새 이 아이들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점점 따라 부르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후렴 가사가 다음과 같습니다. 드러내어 징계함 아닌 드러내어 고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빛. 드러내어 부끄럽게 하지 않고 더욱 단단히 만들 은혜와 사랑, 전하게 할 하나님 그 빛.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부끄러웠던 저의 모습에, 저의 귀에, 저의 마음에 이 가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아. 지금 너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은 너를 징계하라는 것이 아니고 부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너를 고치고 더욱 단단하게 거룩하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의 빛을 너에게 환하게 비춰주는 거란다. 괜찮아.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진 겁니다. 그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밝고 따뜻한 빛이 저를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약함과 부끄러움은 드러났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려는 것이 아니었고 수치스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게 저를 안아주고 격려하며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빛이었던 거예요. 저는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기 위해 탄자니아 땅으로 갔지만 오히려 그 아이들이 하나님의 빛으로 저에게 다가온 겁니다. 그래서 저를 회복시키고 또 제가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바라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더 큰 사랑을 받고 이제 다시 아이비 학교가 있는 다르에스살렘으로 넘어왔습니다. 방과 후 학교 수업을 할 때였는데요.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아루샤는 다르에스살렘보다 훨씬 쌀쌀하거든요. 그래서 다르에스살렘에서는 항상 반팔만 입어도 땀을 잔뜩 흘릴 만큼 더운데 아루샤에서는 긴팔에 바람막이를 입어도 쌀쌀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며칠 사이에 막 더웠다가 추웠다가 다시 더웠다가 하니까 몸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2년 전에는 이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네, 콧물 잠깐 닦겠습니다. 아, 네. 요새는 콧물이 많이 나와서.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앞에서는 청년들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뒤쪽에 있는 의자에 누워버렸습니다. 친절하게도 우리 청년들이 저희 부끄러운 모습을 빠짐없이 잘 담아 주었습니다. 우리 영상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현 열심히 하고 있어? 어때? 재밌어? 네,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네, 감사합니다. 담당 목사가 정신도 못 차리고 기절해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다가 이제 겨우 일어났는데요. 그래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때만 누웠어요. 단 그전에는 한 번도 누운 적이 없습니다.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저 때만 누운 거 오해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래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냥 넋을 놓고 앉아 있었는데요. 갑자기 한 아이가 제 옆에 와서 살포시 앉는 거예요. 실은 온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더니 저를 탁탁 치는 거예요. 톡톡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제 옆에 있다는 걸 알고 고개를 딱 돌려서 봤는데 저랑 눈을 마주치면서 환하게 웃어주는 거예요. 저도 같이 웃어주긴 했는데요. 아마 제 미소는 그렇게 밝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억지 미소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이렇게 웃어주고 또 다시 멍하니 앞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뭐 대화는 통하지 않더라도 뭐 이런저런 말도 걸고 또 챙겨주려고 노력했을 텐데 도저히 그럴 기운이 없어서 그저 멍하니 이제 앞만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옆에 앉아있는 이 아이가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얘는 안 가고 내 옆에서 뭐 하고 있나 싶어서 쳐다보면 또 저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고 또 쳐다보면 환하게 웃어주고 그렇게 그 아이는 제 옆에서 저를 보며 웃어주기만 했는데요. 이 모습을 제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멍 때리고 있는 저에게 이제 한 아이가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저의 힘듦과 고됨이 느껴지시죠? 네. 또 저의 변화가 느껴지시죠? 여러분, 조니라는 아이였는데요. 따뜻한 거예요. 제가 외롭지 않게 그저 옆에서 앉아서 저를 지켜주는 아이의 존재가 너무 따뜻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내가 힘든 걸 알고 위로해 주시려고 이 천사 같은 아이를 보내주셨구나 느껴졌습니다. 또다시 하나님의 환하고 따뜻한 빛이 저에게 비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2주간의 선교를 돌아볼 때 저의 연약함이 여실히 드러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그래도 2년 전보다는 어느 정도 성장했겠지. 그때는 진짜 정신 없었거든요. 한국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한국교회에서 제대로 사역한 것도 처음이어서 막 정신없이 헤맸다면 이제는 사역도 좀 했으니까 야, 이 정도는 뭐 충분하지. 내가 리더니까, 이 팀의 리더니까 우리 팀은 괜찮아, 문제 없어. 그렇게 생각했던 저의 모든 생각들이 철저하게 무너졌습니다. 교만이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이 제 스스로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팀원에게 드러나는 순간이었어요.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나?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빛이 환하게 저에게 비춰지는 시간이었어요. 나의 약함이 그냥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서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먼 탄자니아 땅에서도 하나님의 빛은 여전히 환하게 우리를 또 나를 비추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환하게 비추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 부끄러움이요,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래요. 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징계하려 함이 아니에요. 우리를 부끄럽게 하려 함이 아닙니다. 어떻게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단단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비난하고 부끄럽게 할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시는 분인 거예요.
하나님의 환한 빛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빛으로 인하여 다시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요, 그 존이라는 아이가 저에게 비춰줬듯이 그 빛을 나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빛으로 다른 사람을 비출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옆 사람의 실수, 약함, 내 옆 사람의 죄와 또 잘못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하나님께서 그 환한 빛으로 우리를 비춰줬듯이 그 사랑으로 따뜻하게 안아주고 그 환한 빛으로 따뜻하게 다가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열매로 그들이 누군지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무는요, 스스로를 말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과나무예요. 내가 포도나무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들이 맺는 열매로 자신을 나타내는 거죠. 사과나무는 사과를 맺고 포도나무는 포도를 맺습니다. 그래서 저 열매를 보면 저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지금 탄자니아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빛이 가득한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다. 제가 2년 전에도 봤고요, 이번에도 봤습니다. 2년 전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곳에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 용인제일교회가요, 그리고 우리들이 계속해서 심고 가꾸고 있는 나무의 열매들을요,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비 학교의 아이들, 또 아가페 교회와 그 아이들. 여러분, 우리의 노력과 헌신, 기도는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요, 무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였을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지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 맺혀지고 있는 이 아름다운 열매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단기 선교 1기, 2기 때는요, 그냥 삽질만 하다 왔다고 해요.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같은 땅에 학교를 짓는다니, 그 학교를 통해 이 탄자니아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크리스찬 인재들을 양성할 거라니, 여러분, 얼마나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들립니까? 삽질만 하다 왔잖아요. 하지만 믿음으로 땅을 파내고 씨앗을 심은 겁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고요, 우리들의 시간도 결코 헛되지 않았고요, 앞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맺어나갈 열매를 기대하고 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놀랍고 아름답게 일하실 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더 큰 일들을 그 땅 가운데 예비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맺어야 할 열매도 많고요, 또 심어야 할 씨앗도 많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탄자니아 땅에 이루실 일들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는요, 탄자니아뿐만 아니라 지난 겨울부터 캄보디아, 일본, 대만 등 세계 곳곳에 복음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상주에도 귀한 씨앗을 심고 왔는데요. 우리의 모든 노력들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로 드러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진 모든 선교가 매년 풍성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할 뿐만 아니라 기도로 또 후원으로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또 축원합니다.